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나이도 들었는데 이제 빚을 빨리 정리해야 하는 거 아닌가? 나이 들어 빚 안고 사는 건 부끄러운 일 아닌가? 주변에서는 다 이렇게 말합니다. 빚은 빨리 갚아야 한다. 노후에는 빚 없어야 마음이 편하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 육십 대 이후 세대에게 가장 위험한 선택이 바로 지금 가진 빚을 서둘러 갚아버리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하지만 이 내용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요즘 어르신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현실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이렇게 품고 계십니다. 나는 그래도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어. 나이 먹었는데 카드값 내느라 허덕이고 싶지 않아. 빚은 깨끗하게 정리해야지. 하지만 그 마음이 오히려 어르신들의 통장을 더 빨리 비우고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밀어넣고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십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아주 현실적이고 어르신들께서 바로 와닿을 수 있는 이야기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한 칠십 대 어르신이 동네 은행 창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들고 온 통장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출 조금이라도 갚고 싶어서 왔어요. 내 나이에 빚 있는 게 너무 싫어서요. 창구 직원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생활비는 괜찮으세요? 혹시 급한 돈 들어갈 일은 없으세요? 그러자 어르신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생활비야 연금으로 되죠. 그냥 빨리 갚고 후련하게 늙고 싶어요. 직원은 말없이 통장을 돌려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이 돈을 다 빚 갚는 데 쓰시면 앞으로 생길 일들을 버틸 힘이 사라집니다. 이 한 문장, 앞으로 생길 일들을 버틸 힘이 사라진다. 이 문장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빚은 갚아 없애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을 남겨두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빚을 갚아 없애면 후련하고 깨끗할 것 같죠. 하지만 그 순간 통장에서 사라지는 것은 대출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안전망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내용은 겉으로 보이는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 뒤에 숨겨진 현실입니다. 많은 육십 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는 빚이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가장 위험한 건 갚고 나서 빈 통장이 되어버리는 그 이후의 시간입니다. 나이 들수록 예상치 못한 지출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치과 치료, 병원비, 약값, 집수리, 보일러, 냉장고, 가전, 손주 경조사 등등 돈을 쓸 일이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순간에 통장에 단돈 몇십만 원조차 없으면 사람의 삶은 아주 빠르게 무너집니다. 어르신들의 노후를 무너뜨리는 건 빚이 아니라 현금이 사라진 뒤의 무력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빚을 갚지 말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빚은 당연히 줄여야 합니다. 하지만 순서는 있어야 합니다. 방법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 드신 분들의 노후는 젊은 시절처럼 힘으로 버티는 방식이 아닙니다. 현금을 그대로 품고 있어야 합니다. 지출이 한번 생기면 상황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바꾸었지만 실제 상담에서 들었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한 여든이 가까운 여성 어르신이 조용히 상담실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습니다. 아주 정돈된 말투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들 결혼시키느라 쓴 돈이 좀 있고 집 대출 조금 남은 거 갚고 싶어요. 나이도 많고 빚 있는 게 마음이 너무 불편해요. 그 어르신은 평생 절약하며 살았고 늘 정직하게 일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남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본인에게는 너무 큰 스트레스였던 겁니다. 어르신은 결국 모아둔 돈 거의 모두를 꺼내 대출을 대부분 상환했습니다. 그날은 정말 후련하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나는 깨끗하게 늙을 수 있겠구나. 이제 남에게 부끄럽지 않겠구나. 하지만 그 후에 벌어진 일은 어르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현실이었습니다. 겨울이 시작되었을 때 집 난방이 고장났습니다. 비용이 꽤 들었습니다. 하지만 통장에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카드 할부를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부가 늘어나니 매달 나가는 돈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뒤에는 치과 문제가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 카드 할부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러려고 빚 갚은 게 아닌데 오히려 더 힘들어졌어. 그 어르신이 무너진 이유는 빚 때문이 아니라 대출을 갚고 나서 자신을 지켜줄 현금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가장 큰 위기는 몸이 아픈 것도 연금이 적은 것도 아닙니다. 갑자기 들어오는 지출을 버틸 힘이 통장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육십 대의 빚은 갚아야 할 대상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잘 관리해야 할 대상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빚이 아니라 현금 흐름입니다. 육십 대의 소비는 줄이고 아끼는 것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통장 안에 남아있는 금액이 어르신의 안전장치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어르신들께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정확한 판단 기준을 갖기 위함입니다. 지금 당장 빚을 다 갚아야 한다는 압박감, 부끄러움, 체면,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제 남은 삶을 더 길게 살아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래 사는 만큼 갑자기 돈이 나가는 순간도 더 많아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빚을 없애는 것보다 내가 바로 지금 돈을 쥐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일 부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어르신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 즉 육십 대 이후의 빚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현금 흐름을 어떻게 살려야 하는지, 그리고 빚이 있어도 안전한 노후를 만드는 아주 구체적인 전략들을 본격적으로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는 빚이 있다는 사실보다 현금이 사라지는 순간이 더 위험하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그 이어서 육십 대 이후의 빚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보다 현실적인 전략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내 통장이 몇 달을 버틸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평생 한 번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연금 들어오면 쓰고, 빠져나가면 한숨 쉬고, 돈이 부족하면 자식에게 미안해하고, 그러다 보면 저절로 버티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하루하루가 줄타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략은 내 삶을 버티게 해주는 최소한의 여유를 반드시 통장에 남겨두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빚을 없애면 마음이 편해질 거라 믿는 것. 하지만 편해지는 건 딱 하루뿐입니다. 그 다음 날부터는 불편한 현실이 찾아옵니다. 생활비가 갑자기 빠듯해지고 병원비가 생기면 그 한 번의 지출이 삶 전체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육십 대 이후의 빚 관리는 빚이냐 현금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안정적으로 숨 쉴 수 있는가, 이 질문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략은 나를 무너뜨리는 빚과 나를 지켜주는 빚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호기심 드릴게요. 빚인데 어떻게 나를 지킨다는 걸까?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이자를 비교해보면 나를 갉아먹는 빚과 잠시 맡겨두는 빚이 나뉩니다. 어르신들께 가장 위험한 빚은 생활비 때문에 생긴 카드값 같은 숨이 턱턱 막히는 빚입니다. 이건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 몸과 마음 모두를 짓누릅니다. 반대로 주택을 담보로 한 빚은 이자는 존재하지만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지출입니다. 이 예측 가능한 흐름은 육십 대 이후에는 오히려 안전장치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목돈이 비어버리는 위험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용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러면 집 대출은 그대로 두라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모든 빚을 한 번에 없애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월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돈 관리는 금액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흐름이 살아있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흐름이 끊기면 집이 있어도 가난해지고 빚이 없어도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한 달에 빠져나가는 비용을 조금이라도 줄여 내가 쓸 수 있는 금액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어르신의 삶 전체를 바꿉니다. 그 다음 전략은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부분입니다. 바로 생활비와 의료비 패턴을 다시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꼭 아프지 않더라도 돈 들어갈 일이 끝없이 생깁니다. 무릎이 조금 불편하다. 이를 치료해야 한다. 집안 수리가 필요하다. 이런 일은 매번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문제일까요? 이런 지출은 계획되지 않는 지출이고 갑자기 닥쳐오는 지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지출 앞에서 통장이 비어 있으면 어르신들의 마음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의료비와 생활비는 과거처럼 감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미리 여유 구간을 마련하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실제 상담에서 만난 분들도 생활비 패턴을 바꾼 뒤 수년 동안 훨씬 안정적으로 사셨습니다. 자신의 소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지출을 읽어내고 준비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바꾸신 겁니다. 또 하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존심에 흔들리지 않는 재정 관리라는 겁니다. 우리 세대 대부분은 자식에게 손 벌리고 싶지 않다. 남에게 보이고 싶지 않다. 나는 그래도 어른이니 체면은 지켜야 한다. 이런 마음을 품고 사십니다. 하지만 자존심은 지키되 내 삶은 더 지켜야 합니다. 자존심이 있는 분들일수록 자기를 돌보는 데 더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통장에 남아있는 여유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요즘 통장에 남는 금액이 내 마음을 든든하게 해주고 계신가요? 혹은 통장을 열어보는 것이 조금씩 두려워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하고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될 겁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의 노후가 무너지지 않도록 현실적인 이야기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이 다음 영상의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